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tv 뉴스입니다. 경기 불황이 장기화되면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서울시가 경영자금을 지원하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는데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긴급 처방에 불과하다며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목소리입니다. 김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서울시가 소상공인 위기 극복을 위해 긴급 지원에 나섰습니다. 최근 고금리와 고물가, 고환율의 불황까지 겹치면서 서울시 자영업체 15만여 곳이 문을 닫았습니다.
소상공인이거나 소상공인을 많은 생계로서 재난지원금을
서울시 소상공인들이 주 6일을 꼬박 일해도 1년에 손해 쥐는 건 3천만 원 남짓, 평균 부채는 1억 8,500만 원에 이릅니다.
이외에도 창업 2022년까지 셋째, 6억 원이
따라서 서울시는 경영 위기를 맞고 있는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를 위해 자금 지원 등 긴급 처방을 마련했습니다.
이를 통해 182개를 대대적으로 지원하고 이를 통해서 연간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분들의 짐과 고민, 서울시가 조금이나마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힘을 보태겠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장사하기 좋은, 영업하기 좋은 서울을 만들기 위해서 소상공인 힘보탬 프로젝트를 시작하겠습니다.
구체적인 지원 대책을 보면 먼저 대출이 어려운 영세 소상공인을 위해 마이너스 통장인 안심통장을 신설해 연리 5% 이자로 1인당 최대 1,000만 원까지 대출합니다. 기존 402개였던 온누리 상품권 사용처는 1,002개로 늘려 연간 1조 8천억 원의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산재보험료는 매월 보험료의 30에서 50%를 최대 5년간 지원하고 폐업하는 상인을 위해 폐업 실비 300만 원을 지원합니다.
소상공인을 지급하는 자영업자 퇴직 후에 나가가치밖에 없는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폐업했거나 또 다른 길을.
하지만 이 같은 대책에도 불구하고 현장의 분위기는 싸늘합니다. 경영 자금을 긴급히 빌려 급한 불을 끌 수는 있지만 얼마나 견딜 수 있을지 걱정입니다. 장사가 안 되면 모두 빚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어 답답한 마음뿐입니다.
뭐 진짜 급히 쓸 돈이 있으면 또 괜찮겠지만 사실 알고 보면 그냥 다 빚이잖아요. 나중에 두고 보면 다 빚이고 저는 그래서 뭐 별로 마이너스 통장 뭐 이거는 이렇게 막 많이 이렇게 막 고맙게 막 쓰겠다 이런 마음은 없네요. 예.
따라서 땜질식 처방이 아닌 근본적인 해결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입을 모읍니다. 어려운 상인들을 직접 돕는 것도 좋지만 가게를 찾는 발길이 늘어날 수 있는 대책 마련이 절실하다는 입장입니다.
코로나 시기에도 이제 한번 재난지원금을 좀 받은 적이 있어요. 그때 저희가 가게가 되게 어려웠는데 많이 도움이 됐거든요. 근데 이제 이번 정책도 모르겠어요. 저는 이제 어떻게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현실적으로 좀 와닿지 않고, 만약에 이런 하나 뭐 이런 비용이 뭐 자금이 책정이 됐다면 이 금액으로 재난지원금을 해주시면 더 현실적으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서울시는 이번 대책을 위해 5,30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장사하기 좋은 서울을 만든다는 계획입니다. 하지만 위기를 맞고 있는 골목 상권을 구하기 위한 임시 방편 대책이 아닌지 꼼꼼한 점검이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tv뉴스 김호입니다.
청소년의회 활성화를 위한 정책 마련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은평구의회에서 나왔습니다. 은평구의회 이미경 의원은 26일 정례회 본회의에서 청소년 의회 활성화를 주제로 5분 발언에 나섰습니다. 은평구 청소년의회는 청소년들의 참여권을 실현하고 이들의 의견이 구정 전반에 반영될 수 있도록 지난 2015년부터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 의원은 청소년의회의 지속적인 운영을 위해서는 청소년들의 활동을 통해 효능감을 얻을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청소년의회 운영조례를 독립조례 제정, 구의원 멘토멘티 제도 도입, 청소년의회 활동 홍보 강화 방안 마련 등을 주문했습니다.
지난 11월에 개최한 토론회에서 청소년의회 이현우 의장은 청소년의회의 역할 강화와 정책 결정 과정에서 행정부서와의 상호 소통적인 시스템을 강조하였고 청소년 의원들의 참여 저조에 대한 해결책 모색 방안을 냈습니다. 지속적인 운영과 권한 부여를 위해 청소년의회 운영 조례를 독립조례로 제정하고 청소년의회는 단순한 체험을 넘어 청소년들의 실질적인 참여와 권리 증진을 위한 활동으로 자리매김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국토부가 일기 신도시 가운데 재건축을 가장 먼저 시작하게 될 선도지구의 공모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부천 중동에서는 공모에 참여한 12곳 가운데 2개 구역이 최종적으로 이름을 올리며 희비가 엇갈렸습니다. 이정아 기자입니다.
부천 중동 1기 신도시의 노후계획 도시정비 선도지구에 은하마을과 반달마을이 선정됐습니다. 두 개 구역은 전체 5,900여 세대 규모로 중동 신도시 정비 대상 주택 물량의 약 15% 수준입니다. 국토부는 이달 말까지 선도지구 전용 패스트트랙 절차를 담은 노후계획도시 특별정비계획 수립 지침을 고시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협력형 지원, 예비시행자 조기 지정, 심의 간소화 등 특별정비계획 조기 수립을 지원하는 행정지침이 담길 전망입니다. 선도지구는 패스트트랙 절차에 따라 신탁사와 공공기관 등 예비시행자 지정을 통한 특별정비계획 수립이나 조합설립 추진위원회 설립에 나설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부천시도 국토부가 마련한 주민협력형 정비 모델을 선도지구에 적용합니다. 경기도 승인을 앞둔 중동 1기 신도시 정비기본계획이 완료되면 내년부터 공모 없이 주민 제안 방식으로 민간 주도의 자율정비가 가능해집니다.
부천시는 또 이주대책 등을 고려해 연차별 정비 물량 내에서 특별정비계획을 승인해 나가는 순차 정비 방안 등을 내년 상반기까지 마련할 계획입니다. 또 이를 기반으로 미래도시 공간 구조 계획을 포함하는 중동 1기 신도시 재정비 마스터플랜을 수립할 예정입니다. 국토부가 1기 신도시 첫 재건축 단지에 13개 구역 3만 6천 가구를 발표한 가운데 이주 대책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 헬로tv뉴스 이정하입니다.
지난달 경기도가 일부 접경 지역을 위험구역으로 설정했습니다. 북한의 보복이 우려된다며 대북전단 살포를 엄격히 통제하기 위한 조치인데요. 경기도가 행정명령 기한을 무기한 연장하기로 하자 되레 불안감을 조성하는 것 아니냐는 볼멘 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신혜 기자입니다.
지난달 경기도가 설정한 접경지역 위험구역은 연천과 파주, 김포 등 3개 시군입니다. 위험구역은 대북전단 살포를 위해 출입하는 행위 등이 엄격히 금지되는 구역입니다. 3개 시군 안에 11개 지점인데 대북전단 살포가 빈번하게 이루어졌거나 그럴 가능성이 높은 중면 합수리 등 연천 5곳과 파주 4곳, 김포 2곳입니다. 그런데 경기도가 당초 이달 말까지였던 위험구역 설정 기한을 무기한 연장하기로 했습니다. 일부 단체의 대북전단 살포 예고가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위험구역 설정 이후 구역 안에서는 대북전단 살포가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효과적이라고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겨울철에도 대북전단 살포가 가능한 기상 상황이 지속되는 점, 북한의 대북전단 살포에 대한 위협이 계속되면서 접경지 주민들의 생존권이 위협받고 있는 점 등을 고려하여 위험구역 설정 기간 연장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접경 지역에서는 일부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위험구역이라는 표현 자체가 오히려 불안감을 키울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또 대북전단 살포를 금지하는 데만 급급할 게 아니라 남북관계를 풀어나가기 위한 다각적인 고민이 필요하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일단은 위험구역이라는 표현을 딱 쓰니까 그렇죠. 이제 주민들이 약간 뭐랄까 좀 불안정하고 뭔가 뭐 진짜 뭐 좀 위협을 느끼는 건가 그런 역효과도 좀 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대북 전단 살포만이 현재 안보 상황을 이렇게 나쁘게 했다는 거라고 단정질 수도 없거든요.
대북전단 살포를 주도해온 일부 납북자 단체는 북한의 대남방송이나 쓰레기 풍선 살포를 멈추라고 하는 것이 먼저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주민 안전을 위한 부득이한 행정조치라며 적극 협조해 줄 것을 부탁했습니다.
대북전단 살포단체 두 곳에 대해
대북전단 살포 시 북한이 보복 타격에 나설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대북전단을 둘러싼 갈등 속에 경기도가 행정명령을 언제까지 내릴 수 있을지 이해관계자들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김신혜입니다.
올 겨울은 첫눈부터 대설입니다. 밤부터 시작된 눈이 종일 쏟아지며 서울에는 기록적으로 많은 눈이 쌓였습니다. 이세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온 세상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늦가을 단풍잎 위에도 도로 위 신호등에도 소복이 눈이 쌓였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제설 작업이 이뤄졌지만 차들은 느릿느릿 제속도를 내지 못하고 눈 소식에 평소보다 서둘러 길을 나선 시민들은 행여 미끄러질까 종종 걸음으로 발길을 옮겨봅니다.
아침에 첫눈 보고 너무 기분 좋았는데 근데 출근길에 밀릴까 봐.
첫눈인데 이렇게 많이 올 줄은 솔직히 몰랐고 그래서 많이 쌓여가지고 좀 이쁘긴 한데 좀 미끄러워서 더 조심했던 것 같습니다.
수도권에 내린 올겨울 첫눈. 하룻밤 사이 서울에만 15cm가 넘게 쌓였습니다. 11월 적설량으론 역대 최고치입니다. 수도권 대부분 지역에는 대설특보가 내려졌습니다. 시간당 5cm 안팎의 강하고 무거운 눈이 쏟아지면서 도로가 통제되거나 출근길 지하철이 지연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례적인 기록을 남긴 이번 첫눈은 28일까지 더 내립니다.
우리나라 주변의 해수 온도가 높은 상황에서 5km 상공의 찬 공기가 강하게 내려왔기 때문에 서해상에서 눈구름이 강하게 발달을 했습니다. 11월 달이지만은 천둥 번개를 같이 동반해서 대류성이 불안정이 강해졌고요. 경기 남부 중심으로 해서 내일 오전까지 많은 눈이 좀 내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온이 떨어지면서 내린 눈이 녹지 않고 그대로 얼어붙을 수 있는 만큼 출퇴근길, 빙판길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헬로tv뉴스 이세진입니다.
경찰이 현직 인천시의원이 연루된 전자칠판 납품 비리 의혹을 확인하기 위해 관련 업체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인천경찰청 반부패 경제범죄수사대는 지난 26일 오전 뇌물공여 혐의를 받는 40대 남성 A씨 등 전자칠판 납품업체 관계자 2명의 자택을 압수수색했는데요. 경찰은 또 인천에 있는 이 업체 사무실에서 전자칠판 납품과 관련한 각종 서류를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업체 대표와 임원인 A씨 등 2명은 인천시 교육청이 추진한 학교 전자칠판 사업과 관련해 납품 대가로 인천시의원 2명에게 금품을 제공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압수물 분석이 끝나는 대로 납품업체 관계자들뿐 아니라 뇌물수수 혐의를 받는 인천시의원 2명도 피의자 신분으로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
김동연 경기지사의 정무라인 임명 문제를 놓고 갈등을 빚어온 경기도의회 여야가 의사일정 정상화에 합의했습니다. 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최종현 대표와 국민의힘 김정호 대표는 27일 제379회 정례회 일정 정상화 합의문에 서명했는데요. 합의문에는 양당이 다음 달 13일 열리는 본회의에서 추경안을 처리하고 같은 달 19일 본회의에서 내년도 본예산안 처리를 위해 노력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이달 28일과 29일 본회의를 열고 도정질문과 의원 5분 발언을 실시하고 의회 제도개혁 특별위원회를 신설해 12대 도의원 개원 방안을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인천고등법원 설치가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인천시는 인천고등법원 설치를 위한 법률 개정안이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법안심사 제1소위원회를 통과했다고 밝혔는데요. 법안이 통과되려면 법사위 전체회의 통과와 국회 본회의 의결을 거쳐야 합니다. 인천고법 설치를 위한 법안은 21대 국회에서도 법안심사소위에 세 차례 상정됐지만 처리되지 못하고 임기 만료로 자동 폐기됐습니다. 올해 22대 국회가 출범하면서 인천 지역 국회의원인 더불어민주당 김교흥 의원과 국민의힘 배준영 의원이 법안을 대표 발의하며 여야 정치권이 협력해 재추진됐습니다. 올해 3, 4분기 LG헬로비전 수도권 지역방송 지역채널 심의위원회가 26일 LG헬로비전 상암동 본사에서 열렸습니다. 수도권 지역방송은 서울 은평과 양천방송, 경기 북부 나라방송, 경기 부천, 김포와 북인천 방송 등이 해당되는데요. 이날 심의위원회에 참석한 위원들은 지난 7월부터 11월까지의 주요 보도 사례를 살피고 잘한 점과 개선할 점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심의위원들은 부천 호텔 화재 일주일 뒤 현장을 점검한 심층 보도와 은평 서울혁신파크 등 눈길 가는 지역 이슈 보도를 잘한 점으로 꼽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